담배나방이나 진딧물 있는데 디져스 칼탄왕이 꽤 괜찮게 나왔어요. 구십구 퍼센트쯤은 방제를 할 수 있습니다. 농사꾼은 안고 가야 될 운명이니까 폭염 겁내지 말고 일하소. 근데 저는 안동시 북후면 물란리에서 고추 농사를 오랫동안 짓어요. 뭐 지금 나이가 칠십인데 중학교 졸업 맞고 뭐 농사 짓, 농사 지어서 이렇게 농사 경영은 꽤 되고, 이름은 강대헌입니다. 그래 이제 우리 농민들은 품종을 자기가 직접 안 해봐도 큰 회사에서 종자를 소개를 하면은 그 회사 프리미엄 때문에 우리가 선호를 하죠. 그러고 원래 우리 요 면적이 여기 삼천이백 평에 한 필지예요. 품종은 한 다섯 가지 정도 했는데 동호에서 나오는 칼탄왕이 다 품종에 비해서 꽤 괜찮게 나왔어요. 이월 일일을 기준해 가지고 보통 우리 여기서 이제 종자를 버요. 우린 보통 이월 십일경에 해요. 이월 일일경에 해비 빨리 해보니까 노모가 생기더라고. 노모가 생겨가지고 이월 십일경에 파종을 해가지고 전열 온상에 키우는데, 키우면서 절대로 야간 온도를 십팔 도 이하로는 안 떨어뜨려요. 그러고 이제 어느, 어느 정도 컸을 때에 꼭 팜월트를 써요. 바이러스 예방약 팜월트를 쓰고 정식 나오기 직전에 캡틴도 치고 그래서 나오는데, 지금 우리 원래 오월 팔일 날 정식을 했는데 오월 삼일, 이일 정도 하는 사람들은 야간 온도가 냉해를 받아가지고 초기 생육이 절대로 안 떨어져요. 오월 팔일 날 심었는데도 야간 온도가 낮아가지고 초기 생육이 상당히 힘들었어요. 그때는 이제 뭐 점적호수를 깔았기 때문에 뭐 비료도 좀 치고 영양제도 밀어 엮고 하는데, 그럼 원래는 더웠다고 파-, 표현을 할 수가 없지, 볶았다고 쪘다고 봐야 되지. 폭염이래요. 진짜 힘들어. 역학적으로 하여튼 원래 탄저병에는 지금까지는 피해를 안 받았어요. 보통 이럴 때면 이제 고온이 높아지면은 담배나방이나 진딧물 있는데, 요사이는 담배나방 잡고 진딧물 잡고 하는 거는 약이 좋아가지고, 어, 아까도 이야기했는데 뭐 디저스나 그 다음에 캡틴이나 총채나방방 뭐 당찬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 약제 방제만 제대로 하면은 나방류는 잡고.
처리 방법은 그 라벨에 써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제일 무난하고 제일 그 맞고, 총채벌레 특성은 서로 더 잘 아시겠지만은 그 주기 못 맞추면요, 약을 아무리 좋은 거 쳐도 개체수만 낮출 뿐이지 백 퍼센트 방제된다는 거는 참 힘드는 그 벌레래요. 막말로 골치 아파요. 그게 보이지도 않는 게. 경농회사라 그런 게 아니고 총채나방방, 당찬, 디져스, 캡틴 이것만 잘 가르치면은요, 총채벌레는 구십구 퍼센트쯤은 방제를 할 수 있습니다. 폭염, 더위, 여름이니까 더워요. 농사꾼은 다 안고 가야 될 팔자래요. 이게 덥다고 뭐, 뭐 농사 안 짓고 에어컨 밑에 있을 겁니까? 농사꾼은 안고 가야 될 운명이니까 폭염 겁내지 말고 일하소. 근데 절대 조심해서 희양애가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이래도 물 많이 잡수시고 건강 챙겨가면서 농사 지시라. 나도 내 새끼 때문에 이러는데 이제는 생각을 조금 바꿔가지고 내 자신을 위해서 조금 쓸 겁니다.